기간트 차례요.
야, 하남기간트 1등.
네. 하나 기간트가 지금 선두로 가고 있고요.
아, 김재만이요. 와! 네, 금요일 야간 9시 30분 쭈찌빠님, 험블님, 시원아빠님. 예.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하남기간트님 대회에 참가 주셨고요. 26분 참가 주셨네요. 저하고 우리 사장님 포함해서 26분. 이렇게 크리스마스 분위기 나게 이렇게 해봤고요. 오늘 기간트로만 하는 기간트 대회입니다. 예. 이렇게 저도 참가를 준비해봤습니다. 예, 검차고 계신 하남기간트님, 파콘님, 허리케인조님, 오늘 몇 위 할 것 같습니까?
오늘 1등하러 왔는데 다들 똥모터가 너무 빠릅니다. 자신이 없어요. 하지만 아름다움으로 제가 1등인 것 같습니다.
아름답습니다.
네.
기간트, 기간트, 기간트,
그 마이너스 offset 휠 있어요.
기간트, 기간트 대회.
이번에 뭐냐 실버 크롬으로 나온 휠 속여 그거는 끼시면 안쪽에 공간이 비면서 마찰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차가 엄청 느려요. 그래서 그 사이에 뭘 끼시고서 사용하시려고 할 수 있는데 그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상품이 왜 이렇게 많아? 자, 상패, 상품, 노가리.
네, 기본 키십니다. 기본 키. <laughs>
상패, 상품들, 김재환, 번짱, 이거는 익명, 예, 우리 49몰 사장, 할머니 이상우, 시원아빠님, 무릎 산마티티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쭈찌빠님 과자, 노가리, 예.
네, 오늘 늦게 오셔가지고 한 번만 딱 하고 검차는 눈알 검사할게요. 아니, 한 번 더. 예. 이제 롤러 위치는 좌우만 맞으면 돼요. 네. 앞뒤로 상관없어요. 네? 그 남기로를 제대로 안 읽어보신 거예요.
덤블러스타인데, 우와.
다들 난독. 야, 제가 이거 1회 레이스를 1월 했거든요. 맞죠? 그때 우승하신 거 맞죠? 시현아빠, 무릎 시현이, 무릎형 화이팅, 그리고 쭈찌빠님, 이성군이, 권유진님, 그리고 현우, 건우, 코딱지님, 그리고 서준, 깜빠티티, 현아빠님, 그리고 황고수.
3라운드, 3라운드! 네.
다들 가주세요. 첫 주행 시작합니다. 첫 주행. 네.
걱정해.
준비되셨어요? 스위치 on!
안 돼.
출발! 네, 출발했습니다. 지금 매니저님 빠른 속도로 가고 있고, 지금 샤방이 차량이 먼저 가고 있나요?
오케이.
네. 지금 빨간색 브로큰 기간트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빨간색 기간트가 먼저 가고 있고, 뒤따라가는 건 매니저님 차량 뭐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바퀴. 안 돼. 오케이. 오, 애쉬 넘었고.
지금 이제 마지막 바퀴인가요?
아우.
마지막, 매니저님, 서진 아빠님 늦게 오셨는데 지금 빠른 속도로 선두를 달리고 있어요.
아, 날랐다, 애쉬.
네, 주행 좋습니다. 하지만 오늘 LC가 있는 트랙 FMA LC를 제가 너무 검소해 보이, 약소해 보이지? 예, 제일 만만한 캐릭터로 보이는데 준비되셨으면 스위치 on!
시그널 주목! 네, 출발했습니다. 시현이가 이겼으면 좋겠어요. 시현이 빠른 속도로 선도를 잘 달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바퀴, 지금 추월하는 차량은 누구 차인지 모르겠지만, 네, 몰라요. 지금 시현이 차가 눈에 띄어가지고 앞에 있는 차는 잘 보이지도 않아요. 제 무릎님, 한 대 이탈. 한 대 이탈했고, 지금 옷을 벗었어요. 지금 무릎님 마지막 바퀴 돌고 있는데, 마지막 바퀴 선도로 잘 달리고 있습니다. 파이팅! 네, 잠깐 나와주세요. 네, 준비되셨으면 스위치 on!
술집과 이상구 불건.
시그널 주목! 아, 먼저 출발했어요. 네, 제가 매의 눈으로 봤어요. 조금 완전 차 잡아주세요, 차. 네, 차 잡아야 돼요. 네.
부장 출발!
혹시라도 스위치로 긴장하지 말고 시그널 주목! 네, 출발했습니다. 지금은 출발 잘했어요. 빠른 속도로 빨간색 기간트, 심플하게 시뻘건 빨간 기간트가 선두로 달리고 있습니다.
불건 1등! 불건 1등!
두 번째 바퀴 잘 들어왔고요. 오, 다운한다 잘 가고 있어요, 기간트.
이상구 2등! 불건 1등!
네, 와, 이거 기본 못한가요?
두 바퀴! 야, 왜 이렇게 빨라? 야, 메롱 통과.
이야, 그건 뭔 짓을 하신 거죠?
올라왔고, 다운. 우와, 아이고, 이탈!
아, 너무 잘했어요. 아, 궁금해서 물어봤죠. 왜 물어봤대. 야, OCC 2등 입상자 이상구님.
이상구 1등!
야, 이제 기본기까지 설립하시나요? 아, 주목! 네, 하필 코딱지님은 동생들이랑 같이 달리게 돼서 이겨도 민망한 지면은 슬프고, 네, 지금 코딱지님이 선두로 달리고 있는 것 같은데, 뒷차가 지금 코너가 빨라요.
어이구!
혹시 몰라요? 네, 아, 이탈했어요. 한 대라도 올라가야 됩니다. 제주에 있고요. 웬만하면 한 번씩 해서 끝났으면 좋겠어요. 속도 좋아요, 지금. 이대로면 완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녹색깔의 칠성 사이다 타이어를 끼고 온 기간트. 네, 빠르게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잘 들어왔습니다. 네.
와!
시그널 주목! 네, 출발했습니다.
서진 3번 현가번이.
지금 기간트, 심플하게 기간트 스티커 깔끔하게 붙은 차가 선두로 잘 가고 있어요. 빨간색 기간트. 속도차가 엄청 벌어졌는데, 이 속도로 완주할 수 있으면 오늘 우승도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잘한다.
이제 두 번째 바퀴 끝나가고 있는 중인데요.
A씨.
이제 L씨인가요? 네. 아, 잘해요?
화이팅, 화이팅!
네. 네, 준비되셨으면 스위치 on!
박훈 1등 할 것 같다.
시그널 주목!
황고수!
네, 출발했습니다. 네, 바코님 빠른 속도로 선두!
야, 허리케인즈 1등! 허리케인즈 1등!
이야, 추월했어요.
박훈 1등! 박훈 1등!
주행 속도 좋아요. 지금 첫 번째 바퀴 잘 가고 있습니다.
허리케인즈 역전! 박훈 1등!
네, 두 번째 바퀴 들어왔습니다.
박훈 1등! 이탈!
아, 두 대가 트랙이 미니카를 뱉어버렸어요, 지금.
둘 다 이탈!
이야, 이거 지금 두 번째 바퀴죠? 이제 마지막 바퀴 들어왔습니다. 마지막 바퀴.
황고수, 황고수!
네, 기간트 블랙 프리미엄 차량. 주행 좋아요.
아하!
뭐야? 누가 옷 벗어놓은 걸 밟고 지나간 것 같아요. 네. 옷주인 찾아가시고요. 그러면 방금 올라가시, 입상당한 자의 실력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되셨으면 스위치 on!
우평 하리보 킹제만 쑥드래곤.
시그널! 아, 이게 뭔가요? 네. 아, 한 번 더 하면 실격이에요. 네. 시그널 주목! 네, 출발했습니다. 지금은 세 분 다, 아, 이렇게, 아, 안녕하세요. 네. 네, 아, 네.
야.
프레스님 패자부활전부터 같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주행 속도 좋습니다. 이대로 들어오면 하리보님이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리보, 하리보, 하리보 들어온다. 하리보 1등.
네.
킹제만 2등.
노가리칩 해주셨어요. 네.
와!
이야, 한 박스를 주셨어. 근데 하나 알맹이는 뺐어. 네, 그거는 사장님 드린다고 하나 뺐고.
예.
슈치빠님, 마음대로 하세요. 그 주시는 사람. 이기는 거, 지는 거, 비기는 거. 이기는 거. 쭈쭈빠님을 이겨라. 가. 네, 두 개. 한 번에 두 개. 6,000원.
아!
네. 가위바위보.
아, 졌어.
목만. 야, 무릎형 이겼어, 왜? <laughs> 네. 와, 왜 또 이겼어? 야. 네. 사장님도 있어요, 사장님. 네. <laughs> 가위바위보! 야! 빠! 빠! 빠 없어! 리셋? 리셋, 리셋. 네.
뭐야?
아, 뭐 내실 거예요? 빠! 그러면 과연 동심을 파괴할지 모릅니다. 가위바위보! 네, 야, 진짜 삼촌. 야, 좋은 삼촌이었네. 네. 네. 사장님.
출발시켜.
<laughs> 이래놓고 이기면 좀 나쁜데. 네. 네, 준비되셨나요?
자, 3, 2, 1, 출발!
가운데, 네, 준비되셨으면 스위치 on! 시그널 온!
대자발전.
네, 출발했습니다. 지금 현우 차량 빠르게 해주고요. 시현 아빠님 잘 가고 있습니다. 지금 철저빠님, 네, 야광의 라이스, 네, 불꽃을 내면서 열심히 따라가고 있습니다.
똥벌, 똥벌.
지금 현우 차량 맞죠?
똥벌, 똥벌.
현우 차량 선도로 잘 가고 있는데 속도가 점점 빨라지는 것 같아요.
오, 이탈할 뻔.
이대로 AC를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마지막 바퀴 들어왔고요.
온다, 온다, 온다.
이제 잘 들어왔고 AC 넘었어요.
온다, 온다. 애쉬 온다, 애쉬 온다. 아.
우와, 이렇게 해서 현우가 올라갈 것 같습니다. 현우 올라갑니다. 네.
와.
네, 출발했습니다. 역시 빠른 성인 아빠님 그리고 뒤따라가는 사바디티님 차량.
와.
네, 다 빠르게 잘 가고 있습니다.
<laughs>
LC가 아무도 없었고 두 번째 바퀴 앞두고 있는 그 가운데 지금 선두 차량은 깜파티티님 노란색 차량 빠르게 잘 가고 있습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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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애쉬 온다. 와, 넘었다.
깜파티티님의 차량 이제 마지막 바퀴 앞두고 있는데 LC를 넘어야 돼요. LC. 과연 LC를 넘을 수 있을지.
LC 온다, LC 온다. 야, 이거 넘을 수 있을까, 넘을 수 있을까?
LC 넘었어요.
아, 와.
우와.
야, 벽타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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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뭐야, 아.
역전, 역전, 역전. 역전 못했어. 삼바 TT 승리. 와, 삼바.
와.
패자발전, 패자발전.
아, 네네네. 프레스톤이 계시고, 혹시 검은색 마카펜 없나? 검은색 마카펜. 네, 빨리 와요. 여기 1번이라고, 1번. 네. 빨리 switch on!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네, switch on!
아우, 답답해.
시그널 주목! 네, 출발했습니다. 지금 허리케인전이 빠른 속도로 선두로 가고 있어요. LC 넘었어요. 이야, 이렇게 넘다. 근데 바로 추월당했어.
나 꼴등, 나 꼴등.
이거 제마님 차량 같은데, 몰라요, 지금?
나 꼴등.
네, 내 눈으로 지금 째려보고 있습니다. 네, 등골이 오싹하지 않으신가요?
무서워.
네, 잘 가고 있습니다.
<laughs> 무서워.
시계어디 차량, 보라색 알록달록 차량, 누가 도색해줬어?
무서워. <laughs>
네, 빠른 속도로 지금 두 대 차량 출발했고요. 지금 블랙 기간트, 네, 기간트. 형이 그냥 마지막에 할래요?
1라운드 결승.
2번?
서 있는 대로 하면 되겠네. Switch on.
3번? 그럼 저 1번 할게요. 그럼 내가 바깥쪽으로 나가야 되고. 네. Switch on! 시그널 주목? 뭐야? 오! 네, 출발했고요. 지금, 네, 선두 차량은 은평 아르보니, 은평 아르보니면서 지금 하남기간트가 추월을 했어요. 이야, 하남기간트가 두 번째 바퀴 잘 가고 있고요.
LC 통과.
이제 마지막 바퀴 앞두고 있습니다. 마지막 바퀴! 하남기간트! 역시 기간트의 차량은 나가!
기간트 1등.
네, 몰라요. 이제 마지막 바퀴 이대로 들어오면 하남기간트가 메인 중결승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야, 뭐야? 야, 찌! 와. 그리고 또 한 번, 가위가위보! 보자기. 아, 근데 조금 늦었던 거 인정하시죠? 예. 제가 너무 슬로우 모션으로 봐버려서, 네.
바꿨어, 바꿨어.
그냥 두 분이서, 네, 두 분, 아니, 잠깐만. 아빠 아들이에요. <laughs> 아들 갖고 싶어? 네, 아들. 예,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참여해주신 네, 무릎형이 이겨라. 네. <laughs> 찌찌빵이 나오셨고, 네. 가위바위보!
이겼다, 이겼다.
와! 네. 가위바위보!
졌다.
와! <laughs> 리액션 제일 좋아. 네, 둘이에요? 아니, 둘이, 아예.
주먹들, 주먹들.
<laughs> 네. 지금 둘 이겨야 돼요.
빨리, 빨리.
네. 가위바위보! 야! 미스? 미스? 미스, 미스.
셋이야, 오.
네, 야.
좋아, 좋아.
네, 네. 안 됩니다 봐요. 네. 시아나폰님 마지막 바퀴 잘 가고 있습니다.
엄청, 엄청 큼.
AC! 이야.
모토바퀴 시그널 주목! 네, 출발했습니다. 바우님 차량, 서진 아빠님 차량 빠른 속도로 선두로 잘 달리고 있고요. 데스매치입니다. 프레스톤이 점점 빨라지고 있어요. 점점 올라갔고요.
야, 기본 키대도 짐심인 하리보님 대단합니다.
서기님, 서진님, 네. 네, 이렇게 올라갔고요.
그래서
그리고 들어옵니다. 네. 이야, 이산군이 같아요. 안쪽 레인인데도 뒤로 쳐졌습니다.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LC 넘었고, LC 못 넘었고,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탈.
이대로 2등,
야, 하리보 2등, 하리보 2등, 하리보 2등, 하리보 역전! 하리보 역전! 와!
올라갔습니다.
하리보 역전!
네.
이야, 뭐야?
이야, 이야,
왜 뒤에서 치고 가?
와.
와.
잠깐 손대쳐!
3라운드.
아, 네. 네, 우선 시연이 주행 번호.
야, 쉬는 시간 없이 1라운드, 2라운드, 3라운드. 최대 발차까지.
네.
와, 체력 좋다.
네, 네, 잠깐만.
오! 지금 킹제만 하남기간트 은평하리보 239 이렇게 4명이
네. 네. 이렇게 되면 시은이가 떨어졌습니다.
최종 준결승.
네. 네. 깍두기님 1번. 네. 깍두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그리고 누구야? 현우! 현우가 제일 화이팅! 네, 준비되셨으면 시그널 주목! 네, 출발했습니다. 현우, 현우, 현우 화이팅! 오, 최대 속도 비슷해요.
와, 넘었다.
네, 지금, 뭐야, 누구 차야? 지금 빨간 차, 빨간 차, 빨간 차 빠르게 잘 가고 있어요. 네, 아, 두 대 이상. 지금 검은색.
누구야?
아닌데? 파란색인가? 무슨 색이에요? 네,
아! 댄스 배팅!
아, 네네네네. 아, 다들 준비가 너무 빨라가지고. 잠깐만요. 네. 시그널 주목! 네, 출발했습니다. 엄청난 집중력으로 빠르게 잘 가고 있는, 네, 지금 주행 좋아요.
야, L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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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C 넘쳐! 와, 넘었다, 넘었다. 야, LC 넘었다.
기간트, 기간트, 1등 기간트, 2등 기간트, 3등 기간트.
야, 이겼다, 이건. 깍두기 화이팅! 깍두기 화이팅!
두 번째 바퀴 잘 달리고 있습니다.
자, LC다! 넘었다.
기간트가 기간트를 추월하고 있어요.
와, 넘었다, 넘었다. 야, LC 넘었다.
네, 빠른 속도로 기간트가 선두로 가고 있고, 그 뒤따라가는 차는 기간트, 그리고 꼴찌도 기간트입니다.
야.
아, 기간트 28.
있다, 있다.
지금 선두로 가고 있는 차량 주행방해 다 있어요. 네, 선두로 가고 있는 차량 잘 들어왔습니다.
와!
네,
현우! 현우 승리! 와우!
네, 현우가 했습니다. 지금
캐쳐! 캐쳐!
지금 아빠와 아들이 같은 조에서 속상했는데 권예진 때문에 지금 기회가 생겼어요.
어떻게 된 거야?
네, 자, 재준 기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나왔고요. 아, 네.
아!
주행 방해 받은 차니까, 네. 네, 아빠 우선 올라갔어요.
와! 아빠 승리!
네, 2탄!
네, 다들 환호성이 들리고 있는데, 야, 또 왔어. 야, 고니고니님 차례인가요? 고니고니님 차량 들어왔습니다. 네, 범범파파님이 저한테 해주신 바로 키트, 따뜻따뜻 방금 키트, 범범파파님을 이겨야 됩니다.
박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해!
아니, 범범파파님 이겼으면 좋겠어요. 범범파파님한테 져야 됩니다. 네, 네, 져야 돼요.
지라고?
네, 가위바위보!
지기 싫어. 아이씨! 나 이겼잖아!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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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네, 가위바위보!
와!
야, 묵, 묵, 묵.
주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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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
네, 세 명 있어요. 세 명.
주먹, 주먹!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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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사장님, 사장님. 주먹, 주먹.
네, 리셋 있어요. 리셋 한 번 있어요.
아, 뭐야.
한 번. 네, 가위바위보! 저야 돼, 저야 돼.
가위, 가위! 시원이! 시원이, 시원이!
시연이!
와!
야, 야, 야.
야, 축하한다. 와, 잘 됐다.
야, 시연아! 너도 대답 한 번 해.
<laughs>
네. 아니, 네, 너가 하라고.
아니, 이걸 해야 돼. <laughs>
나 탔으니까, 이제. 네. 가위바위보!
아, 졌다! <laughs> 보재기!
줘야 돼, 줘야 돼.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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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빠만 하는 거예요, 빠만.
보재기!
줘야 돼요.
보재기, 보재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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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위.
아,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시연이 빠만 돼요.
야, 그런 거 하지 마!
가위바위보! 야, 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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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
아, 야, 야, 나 이거. 아.
가위바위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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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야, 찌 둘. 네. 가위바위보!
이긴다.
뭐야? 아니, 둘이서 할 거야? 둘이서? 아니야, 리셋 해야 돼.
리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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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셋.
리셋 해야 돼. 리셋 해야 돼. 네.
왜 리셋이야?
시연이랑 둘이서 우선 해야지.
아, 둘이 지셨잖아요. 둘이 지셨잖아요.
네. 재환이 형 나와요, 빨리. 빨리.
아니야, 둘이 지셨잖아. 다시 해야 돼, 다시.
아, 집중해, 빨리. 우선 다 조용히 하고, 세 분이서 우선 한 번 더 해.
다시 해야 돼.
네, 네.
다시 해야 돼. 리셋. 두 분 다 졌잖아.
가위바위보! 네, 리셋.
왜, 리셋!
네. 네.
야!
집중하세요. 이제 리셋 없어.
리셋이다!
가위바위보!
아이씨, 이겼어.
네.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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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에라이. 빠빠빠.
가위바위보!
가위, 가위.
어?
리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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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셋!
아, 이거 리셋 해야 돼, 리셋 해야 돼.
있다, 있다.
야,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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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현우, 축하해, 축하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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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와.
바로 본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로수에서. 네, 뽀기님 조금 빨랐어요. 네.
다시, 다시.
네. 오, 오, 빨리 잡아! 아, 뭐해! 빨리, 빨리.
이겨?
개인 체인지, 점프, 점프, 뱅크, 이대로, 넘어옵니다.
시원아빠 승리. 준비, 준비.
할까요?
자, 준비.
스위치, 스위치, 스위치 on!
스위치 on.
시그널 주목! 아, 차 잡아주세요. 차 잡아주세요. 차 잡아주세요. 우선 파코님 차량 완주하면 고니고니님 주행을 한 번 더 해서 완주하면 재대결을 하겠습니다.
와, 어마어마합니다. 기본 키트 한데도 이런 열정. <laughs> 이 기본 키트 하는 사람의 자세인가?
네. 파코님 우선 올라갔고요. 올라간 게 아니라 잠시 대기.
어마어마합니다.
네. 아, 이게 주행반이에요. 사방이 완주하면, 예, 단속주행 하면 파코님이랑 재대결 해야 돼요.
결승이 왜 이렇게 많아?
네. 삼촌이 발을 눌러서, 아, 근데 배터리 안 가도 되겠어요, 두 분? 후회 안 하겠어요?
다시, 다시.
네. 네, 가고 싶으면 가세요. 네, 지금 마지막으로.
박근혜 네, 출발했습니다.
박헌 샤방이.
지금 박근혜 차량 아직 지치지 않았어요.
자, 박헌 1등. LC 통과. 아, LC 이탈. LC 이탈.
네.
샤방이 단독주행.
완주해야 돼요. 완주해야 돼요. 네. 이게 일반적인 제주행이 아니기 때문에 완주를 해야 된다.
샤방, 샤방, 샤방. 오. 마지막. 야, 마지막 가자.
완주를 못하면 데스매치예요. 네. 이제 마지막 바퀴. 네.
야, LC, LC.
AC, AC.
와, 넘었다, 넘었다.
아, 넘었습니다. 네. 아, 네. 아쉽게도 이렇게 해서 샤방이.
기가트니 주차하고 준결승?
네.
네, 왠지 우승할 것 같습니다. 아까 주행하는 거 보니까. <laughs>
학부님이 좀 아쉬웠어요. 아, 주행 좋았는데.
네. 너무 잘가, 반칙이야. 디노보다 더 빨리 가는 것 같아. <laughs> 자, 준결승, 준결승! 자, 나오자, 어린 친구들 나오자. 준결승. 출발. 하리보 1등!
네, 마지막 지금 여기서 이기는 사람이 네, 메인 결승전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리보 다운! 하남기간트 1등! 역전! 야! 하리보 역전! 하리보 역전!
지금 하리보는 빠른 속도 가고 있고, 지금 두 번째 바퀴 제가 조금 더 빨라요.
야! 기간트 역전! 다운! 와!
네.
기간트, 기간트, 기간트!
좋아요. 이대로 가면 제가 언제부터 하리보 형을 이겨보겠습니다.
기간트 1등! 하남기간트 1등! 야, 하리보 간다!
AC, AC 넘었습니다.
야, 기간트 AC! 기간트 AC! 와, 이탈할 뻔!
네, 이대로 가면 <laughs> 제가
야, 이탈할 뻔, 이탈할 뻔! 야, 어떻게 될지 몰라, 어떻게 될지 몰라, 어떻게 될지 몰라! 기간트 1등, 기간트 1등!
네, 아, 네, 이겼습니다. 제가 첫 번째 바퀴, 지금 3구역 추월했고요.
야, 준결승 킹제만 239, 킹제만 239, 킹제만 239, 239 1등, 239 1등.
지금 모릅니다. 몰라요. 3구역 두 번째 바퀴.
아, 239 이탈! 킹제만, 킹제만, 킹제만.
야, AC 지금 벽 타고 넘었어요.
이탈할 뻔했다.
네, 재만이 형 이대로 완전히 올라옵니다.
마지막, 마지막.
네, 재만이 형.
오, 애쉬 간다, 애쉬 간다. 아, 애쉬 아니네.
네, 2번 레인으로 이제 들어오나요?
오, 킹제만.
들어 엔딩! 야, 네, 야, 축하드립니다. 네. 먼저 골라, 골라. 삼촌이 양보해준다. 네. 1번. <laughs> 아, 아,
홀칭 해놓을까요, 다시? 아, 네.
무릎 매니저 열일 중.
아, 감사합니다.
<laughs>
월급 언제 주나요?
이제 월급 달아나?
이제 뭐 죽음.
야, 할 거면 우승하자!
할거 우승하자!
야,
쪽팔리게 3나가지 말자!
아, 주먹하면 그때.
야, 남기급 결승.
스위치 온!
남기 샤방이 킹제만. 킹제만 1등. 킹제만 1등.
지금 빠르게 잘 가고 있고요. 지금 제 차가 추월에 점령하고 있어요.
킹제만 1등.
네, 제 차 추월, 추월, 추월.
와!
네, 아, 추월해줬어요.
킹제만 1등, 남기 2등.
추월 다시 추월, 추월.
킹제만 역전.
마지막 바퀴 기간트 기간트 차례요.
야, 하남기간트 1등.
네.
아, 킹재만, 와!
하남기간트가 지금 선두로 올라가고 있고요. 지금 하남기간트 우승!
킹재만,
네, 지금 들어오는 차 완전히 2등입니다.
야, 하남기간트 1등이네.
네. 아, 2등!
사방이 2등, 킹재만 3등.
네. 네, 아, 축하드립니다.
후!
네. 저한테 연락처랑, 네, 존함이랑 닉네임 주고 가셔야 돼요.
야, 시드권, 시드권.
아, 이거 잠깐만, 이거는 찍어주세요.
오.
네, 3등! 3등 누구신가요? 네, 민폐 끼치고 3등 하신 재만이요. 3등! 3등 상태. 네. 그리고, 킷 하나. 네. 킷 하나인데, 여기 뒤에 보면 뭐 하나 더 있어요. 네, 회경.
와, 뭐야?
회경 우리 거. 네, 회경 우리 거.
야, 회경을 했고.
네.
오. 야, 오픈해라, 오픈.
2등도 뒤에 뭐가 있어요? 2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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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등.
이거 뭐야?
야!
이동 뭐야?
아, 우선 들고 있어. 이게 들고 있고, 뒤에 뭐 써져 있는지 보고 있어.
이동 뭐야? 이동 뭐야?
그 다음에 이상군님이 주신, 네, 네, 배스킨라빈스 3만원.
와, 배스킨라빈스 3만원. 와,
이거는 서진 아빠한테 가보셔야 돼요.
서진 아빠님, 와, 감사합니다.
네. 킥까지 해가지고, 삼촌 같이 한번 카메라 보고, 네.
야,
그리고, 1등은 저!
난리다.
야! 네, 이거 1등인데, 이거 그냥 걸고, 가위바위보 합시다, 가위바위보.
오.
네.
와,
이게, 제가 이것도 가져가서 뭐합니까?
야, 이거, 와, 이거
네. 저한테 지세요. 저한테 지세요.
지라고?
가위바위보!
아, 이겼다. 에라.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
이거 킷이에요, 킷. 배터리 따로 할 거예요. 네. 저한테 줘야 돼요. 가위바위보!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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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분, 두 분. 야, 두 분이서 가위바위보 해.
누구야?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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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팝콘.
네.
고래 고래 팝콘.
야!
와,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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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래.
야, 두분이, 네.
축하드립니다. 와.
네. 그리고 반장님이 해주신 반찬!
오예.
한 쌍, 한 쌍, 한 쌍, 한 쌍, 한 쌍! 잠깐만. <laughs> 야, 끝내 선물.
가위바위보 몇 번 하는 거야? 와.
가위바위보 안 해? 네. 아, 뭐야. 저한테 줘야 돼요.
지라고?
가위바위보!
아, 비겼어.
네, 찌, 찌, 찌.
찌찌찌.
네. 저한테 또 줘야 돼요. 가위바위보!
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
오, 황수빈.
4명이야, 4명. 5명, 5명. 아직 해야 돼. 저한테 또 줘야 돼요. 가위바위보!
오, 찌찌찌찌찌찌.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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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오, 찌찌.
네, 여기도 있어요, 저기.
요, 시원이, 시원이.
네, 4명, 4명이야. 한 3명 남을 때까지 해야 돼. 가위바위보! 아, 없어, 없어. 리스, 리스. 자, 또 줘야 돼.
아, 다시, 다시.
가위바위보! 네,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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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졌다. 찌다, 찌다, 찌다.
가위바위보! 네.
아, 찌찌.
아니야. 지금 뭐야. 없어, 없어, 없어.
아, 다시, 다시.
가위, 가위. 네. 아, 집에 가자.
다시.
아, 저한테 또 줘야 돼요. 가위바위보!
아이, 뭐야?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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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주먹만 대.
가위가위보! 네, 찌, 찌, 찌.
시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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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이.
네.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이서 해, 그냥.
황소민, 현아빠, 시원이.
네, 세 명이서 해.
지쳤어. 현아빠 지쳤어.
네.
현아빠 지쳤어. 지쳤어.
네. 아, 제발! <laughs>
와! 와!
돼요. 가위가위보!
야, 졌다, 졌다.
네. 가위바위보! 네.
에이!
무, 무. 네.
무, 무, 무. 와, 무 나왔어.
가위가위보!
무 많아.
네.
오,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이서 해, 두 명이서.
두 명, 두 명.
가위가위보! 아! 야. 네, 아유, 네. 가자. 네, 저 이기세요, 저 이기세요. 가위가위보!
아! 빠빠빠빠빠빠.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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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
가위셋, 가위셋.
가위. 세 명, 세 명, 세 명.
네, 셋이서 해요. 가위바위보!
와, 두 명, 두 명.
가위바위보!
와, 호달진! 호달진!
이야.
와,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리고, 샤마니님이랑, 그, 김재만님은 연락처랑, 이름이랑, 그리고
야.